자, 오늘은 독일의 티에스씨에이치유엠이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일 인용 텐트 KAMA라는 텐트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브랜드가 사실은 한국 분들은 이제 굉장히 생소하지만 외국에서는 어마어마 유명해요. 굉장히 유명한 아마 유튜버, 그 부시크래프트 하는 유튜버가 사용을 해가지고 그 이후부터 엄청나게 진짜 흥행을 해가지고 이 브랜드에서 이제 텐트를 총 세 개를 팔아요. 일 인용 KAMA라는 텐트하고 이 인용 에스오에스더블유에이인가 라고 하는 그런 이름의 이 인용 티피 텐트, 그리고 똑같은 이름의 사 인용 티피 텐트, 그렇게를 팔고 있는데, 그 이 인용과 사 인용 티피 텐트의 경우에는 아마 대기 시간이 지금은 하면은 한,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그리고 이게 한창 유행할 때는 한 일 년 정도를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유명한 이제 텐트 브랜드고, 근데 이제 제가 산 거는 그 티피 텐트를 구입하지 않고 일 인용 이 KAMA라고 하는 텐트를 구입을 했어요. 이제 왜 그랬냐면 이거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그냥 걔를 살까, 아니면 이도공감의 초막이라는 텐트를 살까. 제가 이제 어저께 사용을 했죠. 근데 초막이라는 텐트를 사게 된 이유는 뭐 딴 게 아니라 가격 때문에 그래요. 초막이라는 텐트는 이제 거의 한 삼십만 원 정도 하는 텐트고, 저는 중고로 구입해서 더 저렴하게 구입을 했고, 티에스씨에이치유엠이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이 이 인용 티피 텐트는 생김새는 거의 완벽하게 똑같아요. 색상만 약간 다른 것 같아요. 근데 거의 뭐 관부가세까지 하면 거의 한 백만 원에 육박하는 그런 가격을 갖고 있어서, 아, 좀 약간 좀 그렇더라고요. 굉장히 거의 외관상 차이가 없는 두 제품이 차이가 너무 나다 보니까. 근데 이제 뭐 약간 재질 같은 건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해요. 이도공감의, 어, 초막이라는 텐트는 조금 더 면 느낌이 강하고, 얘는 약간 혼방 느낌이 강하고, 만져봤을 때. 음. 그래서 어쨌든 이 브랜드의 이 인용 티피 텐트를 구입하질 않았는데, 아, 이게 계속 눈에 엄청 밟히더라고요. 이 브랜드의 제품이 진짜 너무, 아, 뭐랄까 되게 부시스러운 감성이 넘치고 뭔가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다. 내가 그래도 이 브랜드의 제품 한번 좀 사봐야 되겠다. 또 너무 많이들 쓰고 그러니까 외국에서. 그래서 보다가 저는 결국에 일 인용 KAMA 텐트를 구입을 한 거죠. 근데 이 텐트는 굉장히 특이해요. 굉장히 뭐랄까, 굉장히 한국 캠핑 문화에서는 사용하기 쉽지 않죠. 저도 그래서 약간 반신반의하면서 샀어요. 아, 굉장히 멋있고 한데 내가 저거를 약간 저도 어쩔 수 없는 한국인이고 한국 캠핑 문화 안에 있는데, 아, 저걸 내가 쓸 수 있을까? 근데 그래도 한번 좀 도전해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 이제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은 무슨 스펙을 쫙 늘어놓기보다는 한번 쳐놓고 같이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패키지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어, 얘는 제 거고요. 패키지는 단순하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게 지금 보니까 도착해서 보니까 백패킹에서도 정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얘가 무게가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정확한 건 제가 뭐 기억은 못 하는데 아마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전혀 부담스럽진 않을 거예요. 이거 한번 뜯어보면, 어, 저도 지금 처음 여는 거거든요, 진짜로. 어, 일단 굉장히 단순하죠. 심플하죠. 그리고 사실은 폴대를 따로 팔지 않아요. 뭐 자연에서 나무 같은 걸로 이제 사용하라고 이제 폴대를 따로 안 파는데, 그냥 저는 혹시 몰라가지고 구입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배송이 오래 걸리니까 폴대까지 같이 구입을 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색깔이 뭐랄까 이도공감의 그 카키색보다는 훨씬 더 브라운에 가까운 그런 색이에요. 음, 일단 한번 쳐보자 이거. 아, 저도 이제 한 번도 안 쳐봤기 때문에. 오케이. 자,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총 오각형이고, 지금 보시면 어찌 보면 티피 텐트인 줄 아시겠죠? 한번 쳐보면 진짜 깜짝 놀랍니다. 일단 한번 해볼게요. 설치도 굉장히 쉽죠. 그냥 포인트마다 팩을 박아, 박아주면 끝나요. 이 스커트가 일체형이에요. 원래는 이 면마다 다르게 되어 있는데 일체형이고, 이렇게 스커트 바깥까지 이 로프를 늘여서 박는 형태입니다. 오, 이건 좀 특이하다. 이제 각 포인트에 팩을 다 박았고 폴대로 들어 올리면 되는데 제가 깜짝 놀랍니다. <clears throat> 자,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한번 둘러볼게요, 저도. 와, 와, 제대로인데. 여러분, 요런 쉘터 또는 뭐 텐트를 이제 보신 적은 있을 거예요. 저도 예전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해서 해봤고, 이제 부시크래프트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들 하시죠. 타프로, 그냥 사각 타프로 이제 요렇게 구성을 해가지고 칠 수가 있는데, 아예 요렇게 요 모양 형태로 그냥 나온 거예요. 와, 어, 대-, 생각보다 대박인데요. 왜냐면 이제 타프로 치게 되면은 사실 좀 각 잡기도 귀찮고, 그 다음에 높이가 이 정도 높이가 잘 안 나와요. 그냥 원래 이런 형태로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낮고 불편하고 옆으로 퍼지게 이제 좀 나오고, 또 좀 높게 치자면 옆이 좁아지고 약간 그런 단점이 있는데, 얘는 애초에 그냥 이렇게 나와버린 거죠. 얘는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요 높이가 대충 한 일 점 사 미터 정도에 이 가로가 이 점 칠 미터, 그리고 세로가 일 점 오 미터인데, 요 이제 각이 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이 실제로 좀 편하게 잘 수 있는 공간은 칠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저 안에 삼각형 공간도 칠십오 센티미터로 이제 딱 백패킹이나 어디 캠핑 갔을 때 짐 같은 걸 저 안쪽에 밀어 넣고 이제 사람이 여기서 이제 잠을 자는 거죠. 그래서 한번 가서 누워 볼까? 이렇게 대충 하고, 이렇게 해서, 와, 와, 대박. 아, 어, 공간 괜찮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캠핑을 한다면 여기다가 화롯대 같은 거 하나 딱 놓고, 여기다가는 뭐 조리대 같은 거 딱 놓고, 진짜 이렇게 앉아서 캠핑하는 거죠. 자, 요렇게 가볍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요 텐트 같은 경우에는 뭐 더 이상 살펴볼 거리도 없어요. <laughs> 어, 왜냐면 뭐 그냥 이게 천이 전부고, 사실 뭐 실내 공간이라 할 것도 없고 메쉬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뭐 리뷰를 할 만한 게 없습니다. 그냥 자연이 다 내 땅이다, 약간 그런 스타일의 텐트죠. 약간 우리 대원님이 댓글 주신 것처럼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 스타일, 어, 그런 스타일로 캠핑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근데 이 텐트가 진짜 괜찮고 좋은데 이제 약간 그런 게 찝찝하거나 내 좀 여름에 좀 쓰고 싶다, 저도 여름에 쓰는 걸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요 티피용 이너 텐트, 이너 메쉬 텐트를 구입하면 됩니다. 저는 구입을 해놨어요. 그래서 딱 요 폴대에다가 걸어 가지고 반 삼각뿔 형태로 쳐가지고 사용하는, 어, 티피 텐트 이너, 어, 그거를 구입해 가지고, 어, 사용하면 여름이나 이럴 때도 충분히 문제없이 사용할 수가 있죠. 아, 저는 이상하게 요즘에 이런 스타일의 텐트랑 캠핑이 좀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취미든 뭐 직업이든 뭐 노는 거든 어떤 분야든 간에 그냥 자기 욕심껏 한번 끝까지 가보면은 이제 순정은 아니고 이제 좀 야인 같은 느낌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어, 저는 뭐 저보다 이제 더 대단하신 분들도 많지만, 저는 이제 텐트 같은 거를 제 생각에는, 제 욕심에는 다 사봐서 그런가, 이제 저는 약간 좀 다른 이제 좀 더 좋은 하이엔드 브랜드의 텐트, 쉘터, 어, 그런 게 안 땡기고 오히려 이제 점점 약간 좀 열려있는 이런 느낌이 땡기더라고요. 이거를 제가 봤을 때 저는 처음에 이제 미니멀 오토 캠핑, 굳이 얘기하자면 어, 그런 캠핑 스타일에 이제 쓰려고 했는데 당장 백패킹에 사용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하여튼 백패킹을 갈 수 있을 때 그때 요거 가지고 딱 가서 정상에 view 딱 보이는 데다 쳐놓고 하면 와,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아. 자, 오늘 요렇게 Tschum, 제가 이걸 뭐라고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뭐 독일어인 것 같은데 사전 찾아봐도 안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Tschum이라는 브랜드의 일 인용 텐트 KAMA, 요 텐트를 한번 살펴봤고, 조만간에 요 텐트로 또 멋들어지게 캠핑하는 감성 넘치는 그런 캠핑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해 임마. 어시고 여기 좋아? 어, 이뻐.